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좀 재밌는 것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서울렙타일의 수조인데, 요번에 Eastern Mud Turtle이 새롭게 와서 새로 좀 세팅을 다시 해줬거든요. 그런데 보시면 <laughs> 보이시나요? 여기에 거북이 올라와 있는 거? 와, 참 장난 아니죠? 반수생 거북이가 육지 거북이도 그렇고 은근히 높은 곳에 잘 올라가요. 반수생 거북이 같은 경우는 은근히 등반의 달인이라고 그럴까요? 옆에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시겠지만 이게 볼탑인데 자동 환수 시스템에 여기는 당연히 수면 위에 있으니까 올라가는 게 괜찮은데 여기는 거리가 꽤 되거든요. 도대체 이놈 어떻게 올라간 걸까요, 이거? 참, 이 틈으로 어떻게 전선이랑 밟고 올라온 건가요? <laughs> 도마뱀들이야 뭐 손으로 딱딱 잡고라도 올라오겠지만 참 거북인데 이거 올라오려면 진짜 낑낑거리면서 뭐 어떻게 한 거지? <laughs> 참, 좀 이게 온라인 모습이 좀 어처구니가 없기도 하고 좀 귀엽기도 하고 해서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남기는 거거든요. 오, 계속 매달려 있는 거 봐요. 힘 좋아. 참나 참, 이쪽은 안 올라와 있는데 참 여기 육지가 이렇게 있는데 참 저길 왜 갔니? <laughs> 일단 다시 내려주긴 할 건데 하여튼 뭐 그냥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재밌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 남겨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반수생 거북이 키울 때 이런 뭐 육지라던가 뭐 유목 같은 장식들 있잖아요. 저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은근히 이런 식으로 힘이 좋아서 어거지로 어떻게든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, 그러다가 잘못해서 수조 밖으로 떨어지면 크게 다치니까 항상 세팅하실 때는 탈출을 아예 못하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여러 번 확인하셔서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안전사고 때문에 좀 불미스러운 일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으니까. 어이 참나, 보시면 좀 어이구 참나 대단해요. <laughs> 이상 서울렙타일의 클라이머, 등반가, 등산가 이스턴 머드 터틀에 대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